우리 딸 문 열어볼래? 아빠가 선물 사왔어. 어? 어?
헉, 뭐지? 도대체, 도대체 누구야? 어, 아저씨, 저 아빠를 죽인 자를 찾아 복수할 거예요.
사람을 죽인다는 게 어떤 건지 알아? 찔러봐. 복수가 쉬워 보여?
야!
아, 잠깐, 잠깐. 너가 원하는 복수 진행시켜.
에, 에, 에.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오. 이야!
이, 으아.
정신 차리십시오.
응, 네.
이야! 별거 아니네.
이. 야, 가자.
예, 알겠습니다. 당혜진, 넌 이제부터 그 여자 이름으로 산다. 경찰이 네 아빠를 죽인 총이야. 그놈을 찾아서 죽여.
충성!
음, 그래. 이 당근 사탕을 퍼뜨린 사람은 도당제. 우리 당수대 팀원이었지만 당근 사탕의 맛을 알고 동천파의 일원이 되었었지. 이게 당근 사탕이란 거지? 이 맛은?
도당제, 경찰이었어? 어? 이건 사탕 부스러기? 그럼 설마
도당제의 위치는? 이거 하나만 먹으면 천국을 갔다 올 수 있다니까.
그 천국 내가 보내줄까?
그중 한참 찾았는데 야, 네가 가지고 있었구나.
너지, 우리 아빠를 죽인 범인.
<laughs> 빙고.
예.
어어. 총을 버리면 쓰나? 어!
힘으로 붙을 생각 마. 급소만 노려.
너네 과잉 진압 이거 다 청구할 거야. 아!
야, 조용히 가자.
아이. 우리 딸 아빠가 많이 늦었지?
어? 아빠?
하하하하.